아, 외롭다. 나도 사랑을 비비고 싶다. 아, 오양이 생각나네. 엥? 체온 다이어트? 체온을 올리려면 몸을 비비야 되는데. 그래, 갑자기 오양 맛살이 생각나서 마트에 가서 오양 맛살을 하나 샀다. 그렇다. 나는 싱글이다. 그래서 비빔면도 하나 샀다. 하지만 살아가다 보면 싱글보다는 더블이 좋다. 그래서 비빔면을 2개 샀다. 그래, 우리네 사회는 함께 어울려서 살아야 하는 사회다. 오양맛살이 조심스럽게 세상 밖으로 나오려고 한다. 아주 조심스럽게. 인생도 똑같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사회에 나와야만 한다. 사회에 나와서 살다 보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이런 현상들이 아주 많다. 그래, 비빔면도 세상 밖으로 나오려고 한다. 세상이 만만치가 않다. 세상에 나와보면 안다. 얼마나 열받는 일이 많은지 열이 받는다. 그래, 열을 받으면 열을 식혀야 한다. 스트레스를 풀어야 한다. 스트레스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이다. 그래, 음식을 먹기 전에 생각을 한다. 이 음식을 먹고 난 뒤에는 더 좋은 세상이 펼쳐지리라고. 그래, 맛있는 음식을 먹는 동안은 아무 생각하지 말자. 오로지 먹기만 하자. 맛있다. 아무 생각이 안 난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그 다음 날이면 뒤로 다 나온다. 왜? 뒤로 다 나와야만이 새로운 음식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인생도 똑같다. 뭔가 하나를 얻었으면은 이 얻은 것을 조금 버려야만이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인생과 음식은 다 똑같은 것이다. 음식을 다 먹었으면 깨끗하게 설거지를 해야 한다. 그래야만 다음에 깨끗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인생도 똑같다. 항상 뒤끝이 깨끗해야 한다. 그래야만이 새로운 일을 새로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가끔씩 아무 생각 없이 휴식을 취하는 게 좋다.